안녕하세요 여러분, lotk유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에 dronmaster 업데이트를 할 수 있게 됐고, dronmaster 지금 패치가 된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나왔어요. 드론의 대가. 이름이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는데 드론의 대가예요. 우선 클래스가 추가가 됐고요. 무기 중에 단축형 기관단총의 스킨이 추가됐고, 민간 단축형 총의 스킨이 추가가 됐고, 클래식 불법소 총에 명성 이 등급 무기가 추가됐어요. 이게 아마 제 예상에는 드론마스터 명성 이를 찍어야 되는 무기인 것 같아요. 드디어 이 두 총이 나왔습니다. 이연발 산탄총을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스킨도 나왔어요. 그리고 리볼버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스킨이 나왔습니다. 이거 두 개 진짜 쓰레기 같았는데 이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개량형 교전용 무기, 이 무기가 새로 출시되었고요. 이 이외에도 몇몇 가지 아군 강퇴하고 다시 못 들어오게 하는 패치나 아군을 신고하는 패치, 그런 게 추가가 됐습니다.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드론의 대가, dronmaster 특성 트리 확인해볼게요. 우선 기본 패시브는 해결사처럼 정찰소총을 들고 시작해요. 그리고 쿼드로콥터라는 드론을 한 기 소지한 채로 임무를 시작합니다. 사실 저도 지금 이게 플레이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같이 보는 느낌으로 할게요. 자, 쿼드로콥터는 가까운 거리에 좀비 한 기를 기절시킵니다. 아마 이게 쿨 타임이 있거나 총알을 쏠 때마다 그 좀비가 기절을 하거나 그런 것 같아요. 완전 충전당 십이 회 공격하지만 흑좀을 기절시키려면 오 회 공격해야 됩니다. 이걸 보고 아마 한 발 쏠 때 한 기를 기절시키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일 레벨 특성, 쿼드로콥터 충전, 전충이나 최대 처치수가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이게 일 레벨 특성이고요. 이 레벨 특성, 쿼드로콥터 충전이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하지만 주 무기 및 보조 무기의 탄약이 이십팔, 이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거는 쿼드로콥터 충전이라는 게 아마 기본 총알 충전 같은 거겠죠. 쿼드로콥터의 기본 사약 충전량이 증가하지만 내 본인의 총 무기 양이 감소한다, 그런 것 같고요. 세 번째 특성, 쿼드로콥터 공격, 공격 사거리가 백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심플한 특성이고요. 사 레벨 특성, 침묵의 도가. 이거는 아마 소음 발생 안 시키게 해주는, 쿼드로콥터 드론이 소음을 발생 안 시키게 해주는 특성인 것 같아요. 두 번째 특성, 폭주. 쿼드로콥터에 소음기가 없는 권총을 달지만 그 권총의 피해량이 백 퍼센트 증가한다. 근데 이게 궁금한 게 기본적으로 쿼드로콥터에 무기가 있어요. 근데 그 무기에 소음기가 없을 텐데 소음기가 있는 걸 달아봐야 뭔 의미가 있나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뇌우. 당신의 쿼드로콥터의 전충 연사 속도, 그러니까 전충을 이제 한 발 한 발 쏘는데 그거의 자, 그 연사 속도, 아마 이제 전충이 오십 퍼센트 더 빨리 나간다는 거겠죠. 자주. 칠 레벨 특성, 장비 사용 버튼을 누르면 연사율이 이거 두 배, 그러니까 이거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이거. 연사율이 백 퍼센트 증가하고 그거의 지속 시간이 육 초인 걸까요? 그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사율이 백 퍼센트 증가하고 육 초 동안 증가한다는 소리인 것 같아요. 대신 이 효과를 사용하면 쿼드로콥터가 무기, 가지고 있는 무기 수를 다 잃는 것 같아요. 해봐야 될 것 같네요. 팔 레벨 특성, 쿼드로콥터를 자리에 남게 하거나 멀리 있는 쿼드로콥터를 나한테 오게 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쿼드로콥터를 자리에 대기하게 할 경우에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강아지 훈련, 똥개 훈련. 이거는 대물 저격총을 들고 시작합니다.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증가, 탄약 이십오 퍼센트 증가. 총잡이의 기관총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십 레벨 특성, 활성 쿼드로콥터가 본인의 마지막 사격 후 일 초 뒤부터, 아 이게 뭔 소리인지 이해가 안 되게 써놔가지고 이게 일 초 뒤부터 오만큼 회복하는 건지 오 초 뒤부터 일씩 회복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게 일 초마다 오면 너무 사기니까 오 초마다 일일 것 같아요. 이 최대 발수가 열다섯 발인가 열두 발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일 초마다 오씩 회복하면 너무 사기니까 오 초마다 일인 것 같아요. 아마도 이 특성처럼. 십일 레벨 특성 전발 사격 전문. 전발 모든 무기가 장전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한 끼 식사, 체력이 증가합니다. 이거는 클래식 불법소총, 파마스, 이연발 전발 사격, 그걸 소지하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십사 레벨 예비계획. 나를 따라오는 쿼드로콥터는 없지만 인벤토리에 쿼드로콥터 한 기를 보유한 상태로 붙잡혔을 경우, 이게 그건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소환해놓은 쿼드로콥터가 없을 때 인벤토리에 쿼드로콥터가 한 개가 있다면 쿼드로콥터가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그 소리인 것 같아요. 작별 선물. 쿼드로콥터의 동력, 뭐 전기 충격기나 총알, 그게 고갈될 경우에 약간 체력을 회복합니다. 십육 레벨 특성. 쿼드로콥터가 따르는 본인이죠. 드론의 대가. 드론의 대가가 데미지를 받아서 무력화가 될 상황에 놓일 경우, 무력화되기 전인지 무력화되는 순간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무력화가 되기 직전이겠죠. 그때 육 초간 차폐를 받는 거예요. 쿨타임이 삼 분이네요. 십칠 레벨. 장비 사용을 길게 누르고 당신이 조준하는 위치, 이게 총을 오른쪽 마우스로 조준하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T를 찍어서 조준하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쿼드로콥터는 오 초 동안 좀비들을 유인합니다. 쿼드로콥터가 그쪽으로 가면 좀비를 유인합니다. 이제 그거랑 똑같은 거죠. 난동꾼 이 레벨 특성에 오 초 동안 어그로 끄는 거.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십팔 레벨 특성 나눔의 미학. 장비 사용을 길게 누르면 쿼드로콥터가 당신이 조준하고 있는 조-, 동료를 따르라고 명령합니다. 예비 쿼드로콥터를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쿼드로콥터 활성은 동시에 두 가지만 가능합니다. 이게 쿼드로콥터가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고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안 해봐가지고. 근데 예비 쿼드로콥터가 하나 장비씩 하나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쿼드로콥터를 동시에 둘까지 발-, 날릴 수 있고 그 상태에서 하나를 가지고 있을 수가 있나봐요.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장비 사용을 길게 눌러 쿼드로콥터에게 당신이 조준하는 위치로 날아가 폭발하라고 명령합니다. 자폭하는 거죠. 이런 특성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신 분이 되게 많았는데 진짜 나왔네요. 자폭하는 거. 자, 이십 레벨 특성. 전충이 장착된 쿼드로콥터가 한 번 공격으로 두 개에게 적중할 수 있습니다. 두 배가 되는 거죠. 하지만 명중한 각 표적마다 전충 충전량 하나씩을 소모합니다. 그리고 쿼드로콥터의 기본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십일 레벨 특성. 이게 제일 쓰레기 같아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근데 이건 좀 좋을 수도 있어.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일단 데이너에서는 좋을 것 같아요. 쿼드로콥터가 자동으로 반경 십 미터 내에 있는 클레이모어나 자동 포탑, 중립 상태인 빨간 색깔을 말하는 거죠. 그거를 해체하거나 확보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십이 레벨 특성. 이것도 쓰레기 같아요. 스크리머가 첫 비명 후 이십 초 이내에 죽지 않을 경우 쿼드로콥터가 자동으로 스크리머를 따라가서 공격합니다. 하지만 스크리머를 처치하면 쿼드로콥터의 동력이 고갈됩니다. 이십삼 레벨 특성. 쿼드로콥터 반경 십사 미터 내에 존재하는 특정 위치가 표시됩니다. 이거 총잡이 이십 특성이죠. 총잡이 십 특성이죠. 근데 얘는 이십 미터고 얘는 십사 미터예요. 이거가 굳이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나쁘진 않은 특성은 맞아요. 근데 이게 큰 효율이 있을까? 셋 다 제가 보기엔 쓰레기 같아요. 잘못 만들었어요. 이십사 레벨 특성. 이거 약탈자예요. 돌연변이 약탈자. 임무 도중에 장비 가방을 주울 수 없게 되지만 장비가 지속적으로 보충됩니다. 근데 약탈자는 최대 시간이 백 초죠. 근데 얘는 백오십 초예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광란의 비행. 십오 기의 좀비를 연속 처치할 경우 인벤토리에 드론 한 개가 회복됩니다. 일반 좀비 수급하는 거죠. 근데 쿨 타임이 백팔십 초예요. 엄청 깁니다. 이거는 똑같아요, 무게랑. 하지만 특종을 잡으면 쿼드로콥터가 회복되는 거예요. 쿨 타임 백팔십 초. 이십칠 레벨 특성. 가중작업. 쿼드로콥터를 발진시킬 시 이게 움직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주 무기가 자동으로 장전됩니다. 어림없는 집. 당신의 쿼드로콥터가 따르는 사람이 받는 아군 타격 피해량이 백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게 나한테 쿼드로콥터가 있으면 아군 피해를 안 받는 거고, 뭐 학살자한테 쿼드로콥터를 달아주면 그 학살자가 아군 피해를 안 받는 거고. 이십구 레벨 차선책. 이게 드론의 대가 중에 제일 쓰레기 특성. 보조무기 기관권총을 소지하고 시작합니다. 이게 과연 좋을까요? 이게 과연 좋을까요? <laughs> 그리고 삼십 레벨 특성. 화려한 퇴장. 쿼드로콥터의 동력이 고갈될 경우, 이게 동력이라는 게 총을 다 쏘면 동력이 고갈되는 것 같아요. 반경 십 미터 이내 준비하는, 존재하는 좀비를 최대 다섯 마리 기절시킵니다. 자, 이렇게 특성 설명 다 읽어봤고요. 무기로 갑시다. 단축형 기관단총. 이 스킨은 원래 소음기가 있으면 약간 위력이 떨어지는 스펙이었는데 소음기가 없는 버전과 같은 스펙을 줬어요. 그리고 민단소. 이거는 이 민단소와 차이점이 뭐냐면 명중률을 이 깎은 대신 조작 속도, 상하 반동을 늘려줬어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클래식 불펍. 클래식 불펍 명성 스킨이 전갈 독침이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해당 무기가 좀비에게 주는 피해가 다섯 배가 증가합니다. 이게 오역이라는 말이 많아요. 이 무기가 일반 좀비에게만 다섯 배가 증가한다고 생각돼요. 아마 특좀이 다섯 배가 된다? 그러면은 이거 극한에서 임팩트 헤드 맞추면 바로 죽어요. 아마 일좀한테만 해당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저분들이. 자, 그리고 두 번째 능력. 탄창 내의 잔탄량이 여섯 발 이하일 경우에 관통 횟수가 일 증가합니다. 자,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확실히 강력한 건 맞아요. 피해량이 다섯 배가 되면 일반 좀비 몸샷으로 죽는 건 물론이고 해결사가 강력한 한방을 들어서 관통 횟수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경우에는 그 관통되는 총알마다 마다 좀비가 다 죽을 거예요. 다섯 배면은 위력이 사십오거든요. 엄청 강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한번 써보고, 빨리 써보고 싶어요. 이연발 산탄총, 소음기가 붙었어요. 리볼버, 소음기가 붙었어요. 그리고 대망의 새로운 무기, 개량형 교전용 무기입니다. 우선 오 레벨을 찍으면 소음기가 붙어요. 그리고 반자동이에요. 위력 십, 명중률 팔, 관통은 육. 관통은 무난하고 연사속도는 민단소와 같아요. 근데 관통이 없어요. 이게 왜 관통이 없는지 써봐야 할 것 같은데 이 무기가 발사하면 터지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이게 터져가지고 스플래시 데미지를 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겠는데 스플래시 데미지를 준다고 하면 관통이 없어도 웨이브를 잡을 때 나쁘지 않을 거예요. 관통이 왜 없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반자동이니까 해결사의 강력한 한방으로 관통을 늘릴 수 있고요.
아마 이 무기에 splash damage가 없다면 이번 개량형 교전용 무기와 클래식 불법소총의 새로운 패치로 해결사가 떡상하게 될 것 같네요. 더. 자, 이 정도가 칠월 이십이일에 새롭게 패치된 내용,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칠.